스타트! Go go go! 총 상금 삼천이백육십사억짜리입니다. 일 등 가이시다.
안 되겠어.
다이. 슬슬
올리오.
하프, 하프,
워밍업. 따당.
캐슬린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
교촌치킨 시켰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. <laughs> 한 시간 후에, 아, 한 시간 후에 온다고 해.
다이.
올리오.
치킨이. 그렇지, 그렇지.
하프야? 아, 더 질러 보더란께.
사십 분 있어야 닭이 튀가지니까, 예.
이번 판에 담글라요? 누가 널 찾이나 봅시다.
이세길님 일 등 가이시다.
장땡이제나. 독사.
몽무인이 갖고 왔어요.
아, 못 당하겠네.
댓글도 달고요. 그렇지. 몽무인님 내가 댓글로는 봤어. 실시간으로 처음 뵙는 것 같아요.
하프.
아따, 그 사이에 한 명 갔네.
하프. 다이.
이 정도는 하프.
이천만이네. 못 봤습니다.
받,
채팅 읽다가.
하프.
콜. 이 정도는 봤죠?
콜.
윤정선님 먹으십니다. 까보.
음. 다이.
하프.
안 되겠어.
받자, 뭔데?
콜.
오땡.
가보.
아씨, 땡값 줘야 돼.
아, 졌어요, 졌어.
축하한다. 내가 지금 축하해줄 때가 아닌데. 아, 이거. 시작하자마자 토너먼트가 영 그거 시기 아니야.
하프.
콜. 하프.
빨리 나와도, 빨리 나와주면 좋겠다.
콜.
콜. 콜.
이 정도는 봤죠?
와,
딱딱 좀
다이.
사고돌이까지 와가 여섯 끝을 맞춰주네.
붙으면 좋잖아. 빙. 하프.
죽겠습니다.
하프.
콜.
죽어. 하프.
이거 왜 이렇게 패가 안 들어오나?
아, 더 질러 보더란께.
토너먼트인데.
먹자니 계륵일세.
떨려가 죽겠지. 오, 올인 들어왔어요.
배짱 있으면 덤벼봐요.
뭐고? 뭐고 받았어.
콜이란께.
뭔데, 너거?
일삼 광땡이요.
칠땡이요.
대박, 대박.
아, 못 당하겠네.
와, 그래도 안 나가리 되네. 이천만 원.
좋아, 좋아.
오, 나왔어,
하프.
하프.
나왔어. 달려보시다.
따라간다 가.
하프. 콜.
올리오.
자, 제발,
따라간다 가.
쿼터.
제발, 온나한테.
콜.
받.
제발, 한 장만, 한 장만, 제발.
콜.
그래, 왔다, 왔다, 왔다.
역시 딱 붙더라니까. 책.
이번 판에 담글라요?
먹자니 계륵일세.
올인 들어왔죠. 저 봤습니다.
배짱 있으면 덤벼봐요.
자, 뭔데? 제발 뭔데?
다섯 끝.
다섯 끝. 자, 일팔 광땡.
오케이. 일팔 광땡 먹을게요.
빛이 나는 일팔 광땡. <laughs> 천삼백 되십니다.
좋아, 좋아.
아, 드디어 한번 왔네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따라간다 가.
드디어 한번 왔어.
하프.
콜.
이 정도는 봤죠?
자, 더 페돌리스 뭐하나?
따라간다 가.
음.
장빙 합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다이. 안 되겠어.
장빙. 가보.
까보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올인했는데 왜 퇴장이 안 돼요? 올인하면 퇴장됩니다.
하프. 하프.
하프.
아, 제가
안 되겠어.
이 정도는 봤죠?
돈이 애매하게 있어가지고 저 사람이 남은 돈이 있으면 남지야. 알리 하프 갑니다.
음. 하프. 죽어.
다이.
아, 이 양반들 죽나?
궁금해도 꼭 참아요.
천오백 하프
하프.
어디 받아봐.
하프.
콜.
이 정도는 봤죠? 긴장들 하십시오.
사구 하프로 눌러야지.
하프. 콜.
어디 받아봐.
하프로 눌러야지.
하프.
쪼림 죽던가 따라오던가.
갑시다.
받았어요.
끝장을 보는겨.
받았어. 근데
사고, 장빙.
물러거라.
와!
아, 못 당하겠네.
삼팔광땡이다.
개파이네. 이거 뭐고? 하, 삼팔 넘게 뭐고?
오호. 하프.
장이 왔죠, 장.
어디 받아봐.
콜.
콜. 콜.
꽃사슴이 나한테 와주뭐. 뜬다, 뜬다, 뜬다.
음.
장사 정도면 괜찮지.
쿼터.
쿼터.
콜.
콜 받아줍니다.
콜. 일곱 끝.
일곱 끝.
그렇지.
장사.
백구십은 내 낀기라.
이쁘다고 져주는 거 아니죠?
감사합니다. 팔백십팔 등입니다.
하프.
아, 사몽다이는 오늘 와 이래 많이 주노.
어디 받아봐. 안 되겠어.
죽자.
죽어. 하프.
어디 받아봐.
이 정도는 봤죠? 하프.
하프.
전선님 시청자 이벤트 갑시다.
아, 왜 안 쳐요?
시청자 이벤트 많이 갔지?
갑시다.
아까 방금 독고님 드셨잖아요.
일곱 끝.
굿땡이야.
굿데이로세 축하합니다.
아, 못 당하겠네.
나는 저런 거 안 오나?
좋아, 좋아.
오네, 오네.
하프. 안 되겠어.
하프, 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따라간다 가.
독사.
음.
다이.
합.
하프, 하프.
자. 오, 콜.
갑시다. 독사, 여덟 끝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잘 먹을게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칠백사십 등으로 등급 up! 백
하프,
어디 받아봐.
등, 백 등 단위로 맞춰주세요.
하프.
백 등. 등수를 맞춰주세요. 제일 가까운 사람 내가 그냥 뽑아드릴게.
콜, 쿼터.
제일 가까운 사람. 몇 등인지 맞춰보이소.
하프.
나 못 간다.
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?
오백만 못 태운다.
죽어요. 배짱 있으면 덤벼봐요. 일단 살펴만 볼까나.
자,
아, 왜 안 쳐요?
하프.
그냥 가까운 등수로 드릴게요. 제일 가까운 등수로. 아홉 시 십사 분까지
난 죽어.
배짱 있으면 덤벼봐요.
맞춰주이소.
가보.
가보.
일곱 끝.
일곱 끝. 야, 가보 들고 이마에 태울 수 있나?
아, 못 당하겠네.
나는 겁나고 못 태우겠다.
오호. 하프.
영다이가 왔고, 콜
콜.
콜.
받겠습니다. 러브님, 러브님 이백사십오 등, 호로님
오케이. 하프. 이 정도는 돼야지.
어디 받아봐.
천 등, 천 등은 지났는데.
이 정도는 봤죠? 이 정도는 봤죠?
차나무님 백이십 등.
장사.
멍텅구리 사구.
빙땡.
아, 재경기라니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
아, 재경기도 이 정도면 괜찮지.
음. 아, 왜 안 쳐요?
자, 눌러보이소.
끝장을 보는겨.
받아줄게. 콜.
갑시다. 에이, 다이.
멍텅구리 사구.
알리.
오케이, 오케이. 먹고 따따블로 가자. 들어온나? 니 못 들어오죠, 쫄려가. 내한테 차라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
끝장 승부로 보자고. 야, 이거 아니지?
가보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이씨.
아, 못 당하겠네.
아, 큰일 났네. 아, 판돈이 없어가
하프.
이 정도는 하프.
이제 뭐 하겠네.
따라간다 가.
콜. 긴장들 하십시오.
채.
에, 몰라.
하프.
쫄리면 죽던가.
다이.
안 되겠어.
<laughs> 쫄려가 죽네.
힘들어도 꼭 참아요.
살아날 수 있을까요?
자, 이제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.
하프, 하프.
어디 받아봐.
콜. 이 정도는 봤죠?
정답자는 여기까지 받고 나머지는 모르겠습니다.
오케이! 이 정도는 돼야지. 하프. 아, 왜 안 쳐요?
다이.
아, 왜 안 쳐요?
안 되겠어.
왜 자꾸 죽냐?
궁금해도 꼭 참아요.
또 육이가.
하프.
야, 나 이제 끝났는데.
콜.
다이. 하프.
하프.
아, 왜 안 쳐요? 가보.
그땡이야.
아, 졌어요, 졌어.
근데 좋긴 하는겨. 아직 안 좋긴 하네.
하프.
콜 일단 받아보시다.
이 정도는 봤죠? 콜.
아, 그거 씨 이래주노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장난하나 진짜. 하이. 치.
다이.
다이해도. 아, 봤노.
따라간다 가. 장사.
멍통. 아, 이거 미쳐버리겠네.
저는 칠백칠십구 등입니다. 칠백칠십구 등. <laughs> 칠백육십구 등이네. 칠백육십구 등. 칠백육십구 등. 자, 칠백육십구 등에 가장 가까운 사람 한번 보이시다.